영 세부터 백 세까지 모두 다 책 읽는 다올 책사랑방입니다. 여러분들 학교 못 간 친구들 있죠? 어떤가요? 집에만 있기 힘들지 않나요? 선생님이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 학년 이 학기 교과서에 실려있는 막내 기러기의 첫 여행 들려드릴게요. 류호선, 막내 기러기의 첫 여행. 칭찬하는 말을 하거나 들었던 경험을 떠올리면서 막내 기러기의 첫 여행 생각하면서 들어보세요. 기러기들이 힘차게 날아다니는 연습을 하고 있었어요. 곧 긴 겨울이 오기 전에 따뜻한 남쪽 나라로 멀리 떠나야 하거든요. 그런데 이제 막 날갯짓을 배우기 시작한 막내가 선뜻 날아오지, 날아오르지 못하고 있었어요. 나는 아빠와 형, 누나와 함께 따뜻한 남쪽으로 갈 수 없을 것 같아. 태어날 때부터 작은 날개를 가진 막내가 슬픈 얼굴로 말했어요. 하지만 포기하지 않고 작은 날개를 더 열심히 움직였죠. 아빠 기러기가 흠뻑 젖은 막내의 날개를 쓰다듬으며 속삭였어요. 막내야, 너는 작은 날개를 가졌지만 그 날개 안에 숨겨진 너만의 힘이 있단다. 제가 여기까지 온 건 아빠와 형, 누나의 칭찬 덕분이에요. 너는 정말 대단해. 앞서가던 형이 막내를 쳐다보며 소리쳤어요. 너는 우리 가운데에서 제일 어리지만 가장 열심히 했어. 높이 날고 있던 누나도 응원해 주었어요. 모두의 칭찬에 막내는 더욱 힘을 냈어요. 남쪽으로 출발! 기러기들이 하늘 높이 줄을 맞추어 날아올랐어요. 막내도 떨리는 가슴을 안고 출발했어요. 드디어 푸른 바다가 나타났어요. 바다에는 내려앉아 쉴 곳이 없기 때문에 부지런히 날개를 움직여야만 해요. 그때였어요. 갑자기 무시무시한 회오리 바람이 불어왔어요. 이런 바람이라면 커다란 어른 기러기도 자칫 방향을 잃을 수 있어요. 막내는 덜컥 겁이 났어요. 아무래도 자신의 작은 날개로는 이렇게 거센 회오리 바람을 이겨낼 수 없을 것 같았어요. 모든 기러기가 막내를 바라보았어요.
너처럼 열심히 노력하는 기러기는 보지 못했단다. 조금만 더 힘을 내렴. 막내는 정신이 아찔할 정도로 무서웠지만 회오리 바람을 뚫고 끝까지 날아올랐어요. 제가 힘들고 지칠 때마다 칭찬을 해주신 덕분에 여기까지 올 수 있었어요. 정말 고맙습니다. 그래, 막내가 부쩍 컸구나. 자, 다들 다시 힘을 내보자. 아직 보름은 더 날아야 따뜻한 남쪽이란다. 아빠 기러기가 날개를 크게 움직였어요. 그 뒤를 기러기 떼가 따라오르기 시작했어요. 막내 덕분에 모두 더 힘을 낼 수 있었답니다. 자, 여러분이 칭찬을 받았을 때는 언제인가요? 여기 막내 기러기도 포기하고 싶었지만 칭찬을 통해서 끝까지 힘을 낼 수 있었죠? 주변에서 힘들어하는 친구에게 응원의 말 한번 전해보세요. 좋아요, 구독 꾹 눌러주시면 계속해서 선생님이 재미난 동화 들려드릴게요. 감사합니다.